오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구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부터 오백사십구 페이지. 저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스스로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행하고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녹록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나는 내 열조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네가 길을 이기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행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여기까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봉독하여 올렸사오니 여기 모여있는 우리 성도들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예, 여러분들께서 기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호렙산입니다. 호렙산. 예. 엘리야 선지자 하게 되면은 호렙산을 누구나 다 기억합니다. 예. 왜냐? 엘리야가 굉장히 낙심에 빠진 시간이었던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 우리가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첫째는 아합왕, 이 악한 아합왕, 또 악한 이세벨, 북이스라엘 나라가 바알신과 아세라신으로 완전히 죄악으로 오염된 그 땅에 하나님이 숨겨둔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게 첫째고요. 누구냐? 누구를 하나님이 숨겨주셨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인도하셨는지. 예, 요게 두 번째. 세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이 엘리야를 호렙산에서 만나서 무슨 사명을 주셨나? 요 세 가지로 오늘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자, 첫째.
아합 왕과 이세벨은 북이스라엘을 바알신을 섬기는 나라, 아세라 신을 섬기는 나라로 완전히 오염을 시키고 죄악 가운데 두고 암흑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가운데 빛이 하나 있었어요. 그 빛이 누구였지요? 바로 국내 대신 오바댜라는 사람입니다. 십팔 장 이 절. 엘리야가 십팔 장 이 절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국내 대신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일백인을 가져, 여호와의 선지자입니다. 일백인을 가져 오십 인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었더라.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 아합왕, 아합왕의 신하, 국내 대신 오바댜, 참 등잔 밑이 어둡다고요. 예. 바로 밑에 있는 신하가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는 자다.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를 학살할 때에 여호와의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다 숨겨놓고 떡과 물을 먹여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국내 대신 오바댜였어요. 숨겨진 인물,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는 사람. 이 사람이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십팔 장 십이 절. 내가 당신을 떠난 후에 여호와의 신이 나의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 고하였다가 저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 오바댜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당신의 종, 저는 국내 대신으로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이 오바댜가 하나님이 여호와의 선지자 백 명을 보호할 수 있도록 숨겨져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람을 우리가 지나칠 수가 없어요.
오늘날 이 세상이 죄악이 관영하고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물질을 섬기고 죄악 가운데서 어두운 세상이 되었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죄악에 물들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숨겨준 인물로 세우사 여러분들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숨겨주셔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숨겨진 인물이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놀라운 말씀이에요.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전쟁이 심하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는 이러한 뉴스가, 얼마나 슬픈 뉴스가 이 땅에 많이 범람하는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숨겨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지켜지고 우리의 예수 믿는 가정이 지켜지고 여러분 마음속에 귀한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숨겨진 인물이라는 사실, 오바댜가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예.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숨겨주셨어요. 이 험악한 세상에서. 이 오바댜가 아합왕하고 같이 너무 비가 안 오고 기근이 심하니까 물 근원을 찾으려고 너는 저리 가라, 나는 이리로 가겠다 헤어졌어요. 헤어지는 동안에 이 오바댜, 이 거룩한 사람이 엘리야를 만납니다. 예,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바댜가 이 자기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백 명을 숨겨놓고 떡과 물을 공개하고 있다고. 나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한 종이라고. 엘리야에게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귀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세상이 아무리 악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귀하게 생각하고 충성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숨겨진 인물이 여러분들이에요.
엘리야도 숨겨진 인물이에요. 길르앗 디셉 사람, 하나님이 갑자기 엘리야를 불러서 아합 왕을 만나게 하지 않습니까? 또 엘리사, 엘리야가 엘리사를 알기나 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만나도록 하나님이 숨겨진 인물을 소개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마다 그 시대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하나님이 경건한 사람을 찾아서 하나님을 경건하게 섬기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찾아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 숨겨진 사람, 바로 여러분들이고 바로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오바댜입니다. 바로 오바댜가 여러분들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귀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요. 오바댜가 그런 인물이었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미국 땅에서 한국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는 것, 이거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의 아이들이 이 다음에 크면은 한국말 설교를 영어로 통역하고 영어 설교를 한국말로 통역할 수 있는 놀라운 일꾼으로 하나님이 세우실지 누가 압니까? 이건 굉장한 일이거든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키워서 음악으로 사용하시고 찬양으로 사용하시고 예배에 사용하시고 설교에 사용하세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중언어로 교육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하고 중요한 것인지, 이게 장래가 열려있는 겁니다. 미래가 열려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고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유황불이 제단에 떨어짐으로 말미암아 아합 왕도 놀라고 모든 백성들이 놀랐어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참 하나님이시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고 아합 왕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이세벨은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나서니 이 엘리야가 너무너무 실망한 거예요. 너무너무 낙심이 된 거예요. 아이고, 내가 죽게 생겼구나. 내가 한 일이 다 이건 소용이 없구나. 아무것도 효력이 없구나. 내가 한 것이 다 쓸데없는 일이구나. 우울해지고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고 정말 낭망이 돼서 떠납니다. 어디로 떠납니까? 남쪽 유다 나라 땅으로 떠납니다. 광야지요.
거기에 브엘세바에 사환을 남겨놓고서는 광야로 하루길을 더 갑니다. 혼자서. 완전히 낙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로뎀나무를 만납니다. 그래서 그 그늘에 눕습니다. 그리고 한다는 소리가, 하나님 나 데려가십시오. <laughs> 죽여주십시오. 더 이상 도저히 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다 죽이려고 합니다. 완전히 낙심이 돼서 자기가 지금까지 하던 이 모든 엄청난 일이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정신을 차리지 못해요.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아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목숨을 걸고 그 제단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까? 불이 떨어졌는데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죽고 싶은 때가 있었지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낙담할 때가 있었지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절망할 때가 있었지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효과가 없고 미래가 보이지 않고 희망이 안 보이고 좌절하고 낙심이 되고, 에이, 이 세상 살 수, 살아서 뭐하겠냐, 죽고 싶다. 오늘날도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죽고 싶다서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많을 거예요. 예. 엘리야가 이랬어요. 절망 속에 빠졌어요. 하나님 나 데려가 달라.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자고 있는데 천사가 어루만졌어요. 천사가 어루만지면서 엘리야라요. 힘들지, 어렵지, 죽겠지. 엘리야가 어루만지면서 숯불에 구운 떡과 물병을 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아래까지 떨어지고 앞이 보이지 않고 절망 속에서 심한 우울에 살 소망이 끊어지고 죽고 싶어지고 슬프고 낙심이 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뭘 준비하시고? 먹을 거를 준비하시고. 숯불에 구운 떡. 여러분 숯불에 구운 떡 먹어봤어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부드럽고.
물병. 하나님이 이런 분이세요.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누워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힘을 북돋아주는 음식을 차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아버지는 이런 분이세요. 여러분, 이래도 하나님께 안 돌아오겠습니까? 여러분, 좌절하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세요. 죽게 되면 죽으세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할렐루야 하고 가는 겁니다. 예. 그러나 스스로 자기가 죽겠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왜 절망하십니까? 왜 실망하십니까? 왜 고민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왜 좌절하십니까? 엘리야 보세요. 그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루만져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금도 어루만져 주십니다. 양식을 준비해 놓고 지치지 않게. 그래서 하나님이 호렙산까지 인도하십니다. 호렙산, 왜? 하나님이 왜 호렙산으로 인도하지요? 너 나를 좀 만나자. 우리 단둘이 좀 만나자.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세요. 단둘이 만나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창조주 하나님, 엄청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다니, 이거는 기적이에요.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 실망 가운데 빠졌습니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고 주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들을 어루만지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들을 만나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래서 호렙산으로 인도한 겁니다. 호렙산. 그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대면했지요. 엘리야가 호렙산에 가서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하나님을 대면한 모세와 하나님을 대면한 엘리야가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변화하셨을 때에 그 두 인물이 나타나요. 변화산에. 여러분, 이 엄청난 일 아닙니까? 그 산에 하나님을 대면했던 두 인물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호렙산에 갔어요. 사십 주 사십 야 하나님이 떡을 준비하시고 물을 준비하셔서 지치지 않게 그 호렙산 갈 때까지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갈 길이 험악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가는 길이 광야입니까? 여러분 지금 가는 길이 사막입니까? 여러분 지금 가는 길이 죽음의 구렁텅이입니까? 여러분 지금 가는 길이 암흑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뭘 느끼십니까? 절망을 느끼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보살피고 끝까지 따라가시고 끝까지 먹을 양식을 주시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그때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세요. 예, 절망하지 마십시오. 자, 마지막 세 번째. 호렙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은 처음에 폭풍을 보여주십니다. 엘리야에게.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 계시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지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진 가운데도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불이 나타났습니다. 그 불 가운데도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나타났습니다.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어디 나오지요? 십구 장 십오 절. 십구 장 십오 절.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로 말미암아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겨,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하나님께서 조용한 자리에서 엘리야에게 두 가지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야, 이 말씀이 얼마나 기가 막힌 줄 아세요?
엘리야, 왕을 세우는 명령을 하세요. 아람 왕 하사엘, 아람 나라는 이스라엘의 적국입니다. 그런데 적국 다메섹에 가서 하사엘에게 왕을 세우라는 거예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라. 그리고 이스라엘 왕을 네가 세워라. 누구냐? 예후라는 사람이다. 그리고 너의 후기자, 후계자 선지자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해서 선지자를 되게 하라. 이 세 가지 명령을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하십니다. 왕을 세우는 명령을 하세요. 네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 줄 아느냐? 내가 너를 만난 이유가 무엇인 줄 아느냐? 나라의 좌우를, 나라가 좌우되는 그 중대한 사명을 네가 행해라. 하사엘이 죽이지 못한 사람은 예후가 처리할 것이고, 예후가 죽이지 못한 사람은 엘리사가 처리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뭐냐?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하나님께 열심히 득심하오나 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그렇게 하나님께 말하지 않았어요? 내가 열심히 득심한데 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혼자 있는 거 아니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바알에게 이, 이, 입에, 입을 맞추지 않은 사람 칠천 명을 내가 남겨뒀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칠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바알의 무릎을 꿇지 않고 입을 맞추지 않은 경건한 사람들이 있다. 숨어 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엘리야가 얼마나 <laughs> 놀랬겠어요. 칠천 명을 남겨뒀다고. 야, 엄청난 일 아닙니까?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곁에 계십니다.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죄를 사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힘을 내세요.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칠천 명을 남겨두셨어요. 경건한 사람들을.
우리들이 이 땅 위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 외롭지요? 외롭습니까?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보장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앞길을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 엘리야가 이 말씀을 받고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그 하사엘 그리고 예후 그리고 엘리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전개되는 말씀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말씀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엘리야가 심한 낙심 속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는 말씀 오늘 우리가 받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끝까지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항상 우리 머리 위에 머물고 있다는 이 사실을 오늘 우리가 믿고 당당하게 힘을 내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의지하고 굳세게 승리할 수 있는 훌륭한 성도들 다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